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포스코홀딩스가 수천억 원 규모에 달하는 서울 강남구 역삼동 포스코타워를 특정법인의 물적 분할로 이전했다가 9년 만에 다시 찾아온 것으로 밝혀지면서 이 과정에서 수상한 거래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에코프로그룹 주가가 올해 들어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이면서 우리나라 부자 순위를 뒤흔들고 있는 가운데 이동채 회장은 지난 14일 종가 기준으로 우리나라 부자 순위 9위에 올랐습니다. 포항시가 롯데관광이 추진하는 국제 크루즈 관광 이벤트 행사에 거액을 지원키로 해 과도한 지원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주시 안강 주민들이 두류공단 내 폐기물 매립시설 사업을 둘러싸고 또 다시 내홍에 휩싸이고 있는 가운데 찬성 측 주민 대표격 인물이 주민의견서 조작 이력으로 찬반 주민 간 갈등은 증폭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관세청이 지난 14일 발표한 대구 경북 지역 수출입 현황에 따르면 대구 경북의 3월 수출입 동향이 부진한 모습을 나타내며 무역수지의 감소를 초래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